볼보 S90 시승회가 열리고 있는데요. 잠시 실내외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여기 지금 여러 가지 색깔이 나와 있는데 이 S90 색깔은 여기 있는 이 푸른색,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검은색도 좀 포스가 있어서 괜찮긴 한데 뒤에 있는 저 푸른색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외관 디자인은 뭐 XC90과 뭐 거의 같고요. 앞 전면의 모습은 저 앞에 그릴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파인 모습은 약간 좀 마세라티 또는 그 K7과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어쨌거나 S90은 XC90처럼 전면 디자인이 굉장히 잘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뒷모습도 앞모습 이렇게 굉장히 심플한데도 불구하고 좀 공을 많이 들인 디자인 같아요. 뒷모습도 범퍼 일체형 저 머플러도 포스가 있죠. 아까 어떤 차는 보니까 여기에 이 부분이 좀 더 많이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, 튀어나온 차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렇게 따로 옵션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이 차는 타이어는 255에 40R 19 사이즈가 적용이 됐고요. 타이어는 콘티넨탈의 콘티스포트 콘택입니다. S90의 실내는 뭐 XC90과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분위기도 많이 흡사하고요. 아무래도 뭐 같은 플랫폼을 사용을 하고, 그리고 또 최근 트렌드대로 라인업 전체에 걸쳐서 디자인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뭐 비슷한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운전석에 앉으면 잘 모르는데 이 뒤에서 앉아서 보니까 이 모니터 부분, 이 모니터가 있는 부분이 운전석 쪽으로 약간 틀어져 있네요. 그러니까 뒤에서 보니까 좀 티가 납니다. 실내 소재나 이 분위기, 거실 같은 분위기는 뭐 볼보 특유의 그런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요. 저런 우드 같은 저런 무늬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예, 그리고 반면에 이제 이 썬루프는 이 덮개는 또 수동이네요. 파노라마 루프도 아니고 수동이네요. 보통 이 정도 차급이면은 보통 덮개까지 다 자동으로 같이 열리잖아요. 근데 그건 아닙니다. 시트 역시도 XC90과 뭐 거의 비슷해요. 예를 들면은 이 쿠션은 앞뒤 부분을 따로 이렇게 높낮이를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마사지 기능도 뭐 여러 가지 메뉴로 세분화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인스크립션 모델의 경우에 XC90처럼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또 좀 얇아요. 예, 이런 점은 뭐 전체적으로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시트 가죽의 질은 그 XC90 인스크립션보다 뭔가 약간 좀 못한 것 같긴 해요. 이 시트 가죽의 질은. 그리고 도어 트림의 경우에도 아주 고급스럽게 꾸몄죠. 이 자세히 가까이서 보면은 이 우드 트림이 진짜 고급스러워요. 진짜 정말 나무다. 그러니까 진짜 나무긴 나무인데 유난히 더 나무다라는 느낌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리는 당연히 뭐 4개 모드 전동식이고요. 그리고 XC90처럼 이 눈에 잘 안 띄는 부분에 이 도어 포켓, 이 바닥까지도 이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.
그리고 알루미늄 페달은 아니네요. 예, 오르간 타입 페달이 적용이 됐고요. 그리고 steering column 이 왼쪽에는 또 이렇게 쓸만한 크기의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S90은 이 송풍구가 특이하네요. 이 세로형 타입으로 길쭉하게 되어 있어 갖고 특이합니다. 요즘에 좀 이렇게 세로로 길쭉한 타입의 송풍구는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좀 이렇게 특이한 디자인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열고 닫는 이 부분도 좀 특이하죠. 그리고 이 세로형 타입의 이 모니터는 XC90처럼 버튼, 그러니까 디자인 동일하거든요. 그러니까 버튼이 딱 이거 외부에 딱 이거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찾아 들어가려면 조금 번거롭긴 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홈 화면이고요. 여기서 스크롤해서 메뉴를 선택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지금 짧은 시간에 다 이렇게 찾아보기 힘들 만큼 굉장히 많아요. 저는 근데 볼보가 이렇게 안전을 굉장히 강조하는 회사인데 그거를 감안을 하면은 좀 버튼을 좀 꺼내놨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이게 아무래도 좀 다른 거는 좀 조작할 때 조금 여러 번 들어가니까 그건 좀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. 이 S90은 이 오디오도 상당히 좋다고 하죠. 예, 좋은 것 같아요. 예, XC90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부분의 이 디자인도 완전히 XC90과 동일하고요. 이런 부분의 이 플라스틱이나 이 소재도 상당히 좋네요. 이렇게 이 덮개들 움직이는 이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고, 그리고 XC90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S90 역시도 좀 특이한 이 버튼이 특이하죠. 그러니까 보통 시동 버튼은 다이얼식인데 XC90과 S90은 이렇게 돌리는 식이에요. 그러니까 디지털 아날로그 방식을 약간 결합을 한 것 같아요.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와 컴포트, 다이내믹 세 개가 있네요. 계기판 디자인 역시 XC90과 동일합니다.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. 이렇게 눈에 아주 뭐라 그럴까, 이렇게 짠하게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실내의 고급스러움을 높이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화질이 되게, 모니터도 그렇지만 이 계기판도 화질이 상당히 좋습니다. 참고로 이 차는 T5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인데 이 공회전 소음이 좀 들려요. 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럴까, 음량 자체가 큰 편은 아닌데, 그러니까 음색이 약간 좀 이렇게 디젤 같아요.
그러니까 E클래스 E300 있잖아요. 신형 E300도 주행 중에는 되게 조용했는데 공회전 때는 엔진 소리가 약간 좀 디젤 같았거든요. 가솔린인데 지금 이 S90 T5도 역시, 예, 그러니까 소리는 작은데 음색 자체는 좀 약간 공회전 때 음색 자체는 디젤 같아요. 제가 이제 이 차는 제가 주행은 할 수 없어서 주행 중에 소음은 어떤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. 2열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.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 두 개 하고도 반 정도 들어가요. 그러니까 공간이 뭐 성인이 앉기에도 충분하다고 해야죠. 예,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하나 들어가고도 이만큼이 남잖아요. 이거는 거의 주먹 정도, 두 개 정도, 반 정도에 해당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성인이 앉아도 뭐 충분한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. 대신에 <clears throat> 이 가운데 부분이 유난히 좀 많이, 굉장히 많이 튀어 올라왔어요. 꼭 무슨 리무진처럼 굉장히 많이 튀어 올라와서 사실상 2열은 성인 2명을 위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죠. 이 가운데 부분은 여기가 튀어나오고 여기도 또 튀어나오고 거기다가 이 가운데 시트 부분도 뭐 폭도 좁지만 약간 좀 쿠션도 약간 좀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 시트에 성인이 앉기에는 사실상 힘들어 보입니다. 그리고 XC90처럼 2열 승객을 위한 공조장치가 여기 있잖아요. 근데 이 액정이 이렇게 크게 마련된 거는 상당히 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. 이게 흔치 않죠. 여기에 또 C볼트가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이게 블라인드도 있습니다. 아이고, 근데 블라인드 이게 폭이 좀, 그러니까 보통 차들 있는 거에 비해서 조금 약간 좀 폭이 좀 좁은 것 같아요. Armrest는 뭐 상당히 널찍하고요. 이런 부분에도 이 소재라든가 이 플라스틱의 재질이, 이 플라스틱이 소재가 참 좋은데 이 플라스틱이 뭔가 이렇게 약간 좀 물기가 있는 촉촉한 플라스틱이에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S90의 이 실내 소재는 상당히 좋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컵홀더는 여기 있고요. 이 컵홀더의 이 디자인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이거 스키스루는 지금 여기 안에서는 안 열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안에서 안 열리는 것 같아요. 트렁크는 굉장히 네모반듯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폭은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아요. 이쪽에 이제 그물 하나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하나 있고요. 이게 이 스키스루가 여기서 이렇게 연 다음에 이렇게 밀면은 되네요. 그러니까 스키스루를 안에서, 그러니까 2열에서는 못 열고 트렁크에서 여는군요.
그리고 여기에도 따로 이렇게 마감은 안 했네요. 요즘에 보면은 이 트렁크 이 천정까지 마감하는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